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풀이 잉글리쉬 vocabulary를 맡은 케이티고요. 자, 14강 오늘의 주제는 Are Poachers Rhinos Only Problem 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 poachers 하면은 이게 누구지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문제라고 했으니까 좋은 건 아니에요. 누구냐면 우리 밀렵꾼들 얘기하는 거고요. Rhino도 들어보셨죠? Rhino 뭐죠? 예, 코뿔소가 될 건데 그냥 일반적인 우리 야생동물들 다 대표하는 걸로 오늘 아, 대체 얘네들이 자꾸 죽임을 당하는 이유가 뭘까에 관련된 글이 될 겁니다. 자, 우리 key vocabulary 먼저 볼 거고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Suffer from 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우리 suffer은 시달리다, 고통받다 라고 하는 중요한 점, 자동사예요. 자, 자동사가 뭐지? 라고 생각하시면 우리 자타공인이라는 말 들어보셨잖아요. 여기서 자는 뭐죠? 나고 타는 다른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자, 나만 있어도 되는 동사들이 바로 자동사, 즉 목적어가 없는 동사들입니다. 우리 I suffer, 나는 고통 받아, 시달려 인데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들어갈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suffer 뒤에는 목적어 들어가지 않습니다. 뒤에 보시면 suffer 뒤에 a lot, 우리 부사네 많이라고 하는 뜻이네. 뒤에 in silence, 얘도 전치사 더하기 명사네. 아무런 목적어가 들어가지 않는구나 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 자주 같이 쓰이는 포인트는 바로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인데 우리 이 from은 언제 쓸 거냐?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내가 시달리게 하는 원인을 얘기해 줄 때 쓸 겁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I think he suffered a lot when his wife left him. 자, 뒤에 from 있어요? From 없어요. 그러면 직접적인 원인 안 나온 거고요. 내 생각에 그는 시달려 굉장히 많이. 언제? When his wife left him. 그녀죠. 그의 와이프가, 그의 아내가 그를 떠났을 때 굉장히 힘들어했다고 생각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I think he suffered a lot when his wife left him. 자, 그럼 이번엔 다른 거 넣어볼까요? 그가 승진에 실패했을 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 우리 승진에 실패하다 뭐죠? Fail to get promoted. 넣어볼게요. I think he suffered a lot when he failed to get promoted 라고 쓰시면 되고요. 혹은 우리 식사를 걸렀을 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 I think he suffered a lot when he skipped the meal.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문장도요. Don't just suffer in silence. 너 힘들어하지 마. 어디서?
In silence. 조용히. 우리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되겠죠? 아, 말을 해라. 너 표현을 해. 너 그냥 침묵 속에서 그냥 단지 힘들어하기만 하는 거 그거 하지 마 라는 뜻이고요. Don't just suffer in silence 까지 봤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드디어 이제 뭐 나오기 시작해요? From 나오기 시작해요. 자, from은 어떤 뜻이다? 어디 어디로부터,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뜻으로 쓰일 거고요. She's been suffering. 자, 얘는 계속해서 고통을 받았어요. 그녀가 고통을 받았는데 from cancer for 2 years. 자, 이유는 뭐였죠? 암 때문이었고요. 몇 년 동안? For 2 years. 2년 동안. 자, she's been suffering from cancer for 2 years. 자, 너무 우리 심각한 문장이니까 좀 간단한 걸로 바꿔봅시다. 감기 때문에 이틀 동안 고통받았어. 그럼 뭐라고 하시면 될까요? She's been suffering from a flu. 우리 감기가 되겠죠? A flu for 2 days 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고요. Many creatures. 우리 creatures 하면 뭐죠? 생명체. 우리 사람, 뭐 동물, 식물 전부 다 포함하는 살아있는 애들 전부 다 creatures라고 할 거고요. Many creatures suffer from. 고통을 받고 있어요. 뭐 때문에? 이유 나와요? Global warming. 그래서 우리 지구 온난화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앞으로도 읽을, 지금까지 읽었던 굉장히 많은 글들이 global warming에 관련된 것들이죠. 그래서 suffer, 왜 힘들어 하는지에 관련된 from까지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단어는 occur이라는 단어입니다. 발생하다 라는 뜻도 있고 하나 더 존재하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 앞에 사건이 나온다, 주어로 사건이 나온다라고 하면 occur, 발생하다 라는 뜻이 될 거고요. 만약에 우리 주어 자리에 사물, 즉 사람이 나오거나 아니면 동물이 나온다, 식물이 나온다 라고 하면 우리 사람이 발생할 수 있어요? 아니면 동물이 발생할 수 없어요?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그냥 존재하다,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얘도 마찬가지로 자동사가 될 거예요. 자동사는 어떤 애다? 목적어가 없는 애다. 나는 존재해. 무엇을? 이런 거 넣으실 수 없죠. 그래서 목적어 없는 주어 동사만 쓰이는 자동사가 될 거고요. Something unexpected 까지가 주어예요. 자, something 어떤 것인데 어떤 것이에요? Unexpected 예상치 못한 어떤 것이 occurred 발생했습니다 라는 문장 될 겁니다. 자, 만약에 특별한 어떤 것이 발생했습니다. 뭐 그럼 여기에 뭐 넣으시면 되죠? Something special occurred 라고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상한 어떤 것이 발생했다. Something Strange, awkward. 그래서 우리 something이라는 명사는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앞이 아닌 뒤에 들어가는 특이한 아이예요. Something, 형용사, 그 다음 동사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the incident. 뭐죠? 사건이란 뜻이고 accident, incident 두 개 굉장히 비슷한 명사예요. 어떤 사건인데 걔가 뭐였어요? Occurred, 발생했어요. 자, after 무슨 뜻? 뭐뭐한 후에 발생한 건데, 자, 만약에 뭐뭐한 이틀 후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자리에 2 days after, 2시간 후라고 합시다. 2 hours after 넣어주시면 되고요. Shortly after, 얘는 무슨 뜻일까요? 무엇 무엇 하자마자 곧, 무엇 무엇 한 직후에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뭐가 일어났죠? 사건이 일어났어요. 뭐 한 직후에 the plane took off. 우리 이륙할 때 take off. 우리 땅을 박차고 올라가는 거 기억하시죠? 자, 이륙하자마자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The incident occurred shortly after the plane took off. 까지. 자, 마지막은 아니죠. 세 번째 문장 볼게요. Sugar occurs naturally in fruit. 우리 여기서 발생하다 될 수 없겠죠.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sugar, 우리 그냥 명사 존재하다로 가줄 거고요. Sugar occurs, 우리 설탕은 존재합니다. Naturally 무슨 뜻? 자연적으로, 당연히, 원래 어디에? In fruit, 과일 안에 당은 당연히 있죠. 라는 문장이에요. Sugar occurs naturally in fruit. 자, 마지막 문장 볼게요. Rattlesnakes. 우리 rattlesnakes라고 하면 방울뱀을 얘기하는데 당연히 뭐 외우셔야 되는 단어는 아니고요. 우리 얘는 사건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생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존재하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고요. Rattlesnakes가 occur, 존재합니다. 어디에? In the warmer, drier, 그 다음 parts. 자, 형용사, 그 다음 형용사 두 개가 나란히 옵니다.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형용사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and를 써야 하지 않나요? She is pretty and smart. 이런 식으로 쓰지 않나요? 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원어민들은 형용사 두 개를 같이 나란히 써줄 때 and를 쓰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냥 형용사, 형용사 사이는 우리 쉼표만 찍자. 명사, 명사를 이어줄 때는 당연히 and를 써야 되는데 형용사, 형용사는 굳이 and 쓰지 말자라는 게 약간 그들만의 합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형용사, 형용사 두 개 나란히 오는 거 체크해 주시고 warmer, drier 무슨 뜻? 더 따뜻한, 더 건조한 부분들에서 누가? Rattlesnakes가 occur, 존재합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자, rattlesnakes occur in the warmer, drier parts. 자, 이번엔 우리 rhino 한번 해볼까요? Rhino는 어디에 있느냐? 좀 더 humid, 약간 촉촉한 습도가 높은 지역에 존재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Rhinos occur in more humid parts 라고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발생하다, 존재하다 라는 뜻을 가진 occur 같이 봤고요. 마지막 우리 key vocabulary는 원인과 결과를 이어주는 due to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일단 얘는 전치사예요. 그걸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Due to는 전치사다. 그럼 due to 뒤에 무조건 뭐 나올 거다? 무조건 명사가 나올 겁니다. 자, a lot of her unhappiness is due to boredom. 자, 전치사 뒤에 명사 나온 거 체크해 주시고요. 혹시나 to 뒤에 동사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하시면 안 돼요. 자, 주어가 지금 결과가 될 거고요. Due to 무엇 무엇 때문에라는 뜻이니까 뒤에 항상 뭐 나와요? 무조건 원인만 나올 거예요. 자, 결과는 a lot of her unhappiness. Happiness 행복, unhappiness 불행. 자, 그녀의 많은 불행은 결과가 될 거고 is due to 원인 나옵니다. Boredom, 걔 지루함 때문입니다. 자, 만약에 그녀의 행복은 그녀의 뭐 아들 때문입니다로 바꿔볼까요? A lot of her happiness. Unhappiness 가시면 안 되죠. A lot of her happiness is due to her son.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바꿔서 쓸 수 있는 거 because of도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자, the bus was delayed. 문장 끝났어요. 버스가 늦었어요. 지연됐어요. 그 다음 due to 뭐 때문에? Heavy snow. 폭설 때문에요. 우리 눈이 무겁다? 이게 무슨 뜻이지? 우리 heavy rain 하면 폭우가 될 거고요. 비가 많이 오는 거. Heavy snow 하면 눈이 많이 오는 거. 폭설이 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The bus was delayed. 문장 끝났고요. 그 다음 원인 나와요. Due to heavy snow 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장 하나 더 가볼게요. She had 5 days off work due to illness. 자, 일단 문장 끝났습니다. 무슨 뜻이었죠? 그녀는 5일 동안 off work, 어디에서 벗어나 있었어요? 일에서 벗어나 있었어요. 우리 결근하다라는 걸 have 날짜 off work 이란 식으로 표현할 거고요. 그래서 she had 5 days off work. 그녀는 5일 동안 결근했어요. 이유 나올 거죠. Due to illness. 아, 병 때문에, 그러니까 아파서 5일 동안 결근했어요 라는 문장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엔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 앞부분에 문장 넣을 거고요.
Due to 뒤에 명사 넣는 거 하나 만들어 볼게요. 나는 완성했어, 내 논문을. 근데 누구 때문에? 우리 교수님 때문에 완성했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논문 완성했어. I completed my paper. 혹은 I completed my thesis. 그리고 누구 때문에? Due to 명사 my professor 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른 단어들 뭐 있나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 숙어인데요. 자, have it easy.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 그것을 편하게 만들다. 생각하시는 그게 맞아요. 이게 편안하게 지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it이 무엇일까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have it easy, take it easy 라고 하는 숙어로 쓰이는 애고요. Have it easy, 편안하게 지내다. I have it easy. 나 편안하게 지내 라고 그냥 쓰실 수 있는 숙어입니다. 나 편안하게 지냈어? I had it easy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roam. 우리 로마 할 때 그 roam이랑은 spell이 달라요. roam. 이게 이제 돌아다니다, 배회하다 라는 뜻의 roam이고요. 보통 사람이 뭐 여기에서 삥삥 돈다거나 이 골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이런 표현을 쓰거나 혹은 특히나 우리 양이나 염소들 보면 어때요? 그 주변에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풀을 뜯어먹죠. 그때 가장 많이 쓰는 동사가 바로 roam이에요. 목적지는 없으나 계속해서 움직이기는 하고, 근데 그 거리가 그냥 거기서 거기 계속해서 벗어나지 않고 특정 지역 안에서 이동을 계속해서 하는 걸 roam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배회하다, 돌아다니다 라는 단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Forbidden, 금지된 이란 단어입니다. 자, 우리 forbid 동사예요. Forbid, 금지시키다라는 동사고요. 얘의 PP 형태예요. 그래서 forbidden, 금지된, 금지시킨 걸 당한 이란 뜻으로 아, 얘는 더 이상 하면 안 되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거나 누군가가 명령해서 더 이상 못하는 걸 뜻할 때 forbidden 써주시면 됩니다. Destruction, 파괴. Destruct라는 동사가 뭐죠? 파괴시키다라는 동사고요. 그 뒤에 tion, I-O-N, T-I-O-N 붙어서 명사가 된 애예요. 그래서 destruction, 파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inhabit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애죠. 우리 이거 배웠던 단어 같은데요. Inhabit 무슨 뜻이었어요? 거주하다라는 뜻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어디 살아요? 한국에 살고 있죠. I inhabit Korea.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주하다라는 동사의 명사 형태가 바로 habitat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서식지 혹은 뭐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를 habitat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페이지 face 시작합니다. 자, face 무슨 뜻? 직면하다. 우리 많이 알고 계시는 뜻은 뭐죠? 명사 뜻으로 얼굴, 표면이란 뜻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게 동사가 되면 우리 얼굴을 들이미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면하다. 우리 직접적으로 면, 이 얼굴이 닿는 걸 뜻하죠. 그래서 문제에 직면하다도 쓰실 수 있고 아니면 어떤 상황에 직면하다도 똑같이 face란 단어로 연결하실 수 있어요. Conserve, 보호하다. 언제 제일 많이 나올 거냐면 우리 이런 환경보호 얘기할 때 conservation, conserve 가장 자주 나오는 동사 중에 하나고요. 자, conserve, 보호하다. 그 다음 drought, 가뭄입니다. 어디에서 나온 단어냐면 dry, 건조한이라고 하는 형용사에서 명사 형태로 바뀐 게 바로 drought예요. Drought, 가뭄. 우리 dry한 게 계속해서 지속되는 게 뭐죠? 바로 가뭄이 될 거고요. 그래서 drought, 가뭄. 자, pay attention to 마지막 동사입니다. attention 뭐냐면 집중이고요. pay, 지불하다라는 뜻이죠. 집중을 지불해요. 즉, 집중을 여기에 쏴줄 건데 어디에 쏴줄 거냐? To 명사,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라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Pay attention to. 여러분 뭐 하셔야 돼요? 이 수업에 집중하셔야죠. You should pay attention to this lesson 까지 마지막 단어 보고 저희 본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